안녕하세요, 임성욱입니다. 남사친 궁뎅이에서 식초 냄새가 난다면? 누나!
어?
잠깐, 잠깐만 이거 봐줘요.
왜, 왜?
아니 이거 의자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아, 진짜? 어, 야.
예, 아 이거 넘어질 것 같아 아예.
어, 어디, 어디, 의자?
예, 거기 이거 못 제대로 박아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꽉 잡아요 누나.
조심해.
그러고 꽉 잡아요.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아, 그러니까 이게 등이 달기가 힘드네.
어. 아, 진짜?
어, 이거 아예 다 뜯어야 될 것 같은데.
다 뜯어야 된다고?
아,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아, 아 이거 힘들어.
어.
작업이 보통 작업은 아닌 것 같은데.
아, 진짜? 그러면 나중에 할래?
아니면 아예 전문가를 부르거나 아니면 내가 아예 다 뜯어내거나.
전문가 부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일단 잡아봐 한번.
잡으라고?
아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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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니 이거 계속 흔들리니까.
아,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여기 등이랑 이거 바닥하고 이어야 돼 못으로.
어, 어,
그러니까 이거 아 어떻게 내가 해?
어, 어? 아니, 전문가 부를까?
아니 아니야 내가 내가 하는 게
왜 자꾸 너가 하려고 그러지?
비싸니까.
비싸긴 한데, 비싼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보게 봐봐. 자 이거 흔들려. 계속 흔들리니까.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이게 잠깐만.
어.
아
아유, 이씨, 진짜. 야, 야, 너, 아, 진짜 미안해.
어. 왜, 왜 때려요?
진짜 미안한데, 너 똥 쌌어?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너 어제 냉면 먹었어?
먹긴 먹었어.
이상한 냄새나, 바지에서.
아 바지에서요?
참아볼라 했는데, 아니, 너 바지 안 빨았어?
어.
뭐야, 무슨 냄새야?
아니 빨았죠.
아이씨, 아이씨, 아유, 이씨. 뭐야?
<laughs>
아, 뭐야?
식초 냄새.
어, 야, 진짜 너무 심해. 아, 어쩐지 진짜 잡아준데 계속 엉덩이 치고 싶어. 내가 진짜 쌍욕하고 싶은데 참았다, 진짜.
지, 지영 누나 있어요?
있어, 있어, 있어.
내가 부르면 누나 오지 마.
알겠어. 야, 뭐야, 냄새.
근데 진짜 심해요?
야, 진짜. 아유, 씨, 진짜, 진짜 심해, 진짜.
지영 누나! 지영찡! 잠시만요.
왜 성우증?
아니 이거 뒤에 잠깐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잠깐만.
네.
잡아줘? 어디?
네.
의자 잡아주면 돼?
어, 의자 이게 등 아예 달아야 될 것 같은데 저, 거기 꽉 잡아요.
응. 여기, 여기?
어, 거기 그냥 그냥 그러고 있어봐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그러니까 제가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안에 있어가지고 아, 내가 작업할 수 있나?
응.
그러니까 여기 등 달아야 되는 거잖아.
응.
그러니까 이게 좀 애매해가지고. 아,
어.
이거는 근데 전문가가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사실 내가 할까?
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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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 이게 애매한데?
애매해?
예. 아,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을지 전문가가 해야 될지가 좀 애매해가지고.
응.
아, 누나 제, 좀 제대로 제대로 아니 흔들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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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잡고 있어. 어, 미안, 미안해.
아니 너무 넘어질 것 같아서 그래요.
아, 그래, 그래, 잠깐만.
예. 그러니까 여기가 아,
<coughs>
제가 제가 해도 돼요? 망가질 수도 있는데.
아, 어, 아니, 해.
잠깐 잠깐만 있어봐.
내가, 아니, 내가 할게.
가만 있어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면 내가 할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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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여기 올라가면 닿긴 할 것 같은데. 아닌가?
제가 해요? 어.
그냥 너가 해. 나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제가 봤을 때 이게 애매하다는 거야. 그러면은 전문가 불러요 차라리.
그래, 그럴게.
예.
차라리 그래야겠다. 아우.
예. 그러니까 아예 그만 그만 그만해도 되고.
내려와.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어, 내려와.
근데 여기 원래 좀 이런 냄새 나요? 시큼한 냄새.
그지? 아니, 나 아까부터 식, 식, 아니, 근데 아까부터 좀 나게.
어디지? 어디서 나는데?
<laughs> 아니, 근데 미안. <laughs> 내가 진짜 너한테 이런 얘기 좀 하기 그런데.
왜, 왜 그래? 예.
아니, 바지에 뭐가 묻은 것 같아, 내 생각에.
저요?
어, 그래서 내 생각.
뭔 소리야? 엄마가 어제 빨아줬는데.
아니면 너한테 난 게 아니라 내 생각에 바람 타고 어디서 이상한 냄새 오는 것 같아.
어, 아니 여기 난다고?
아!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야, 너한테 나는 냄새가 아니라 어디서 아까부터 나긴 하.
예. 그러니까 여긴 아니라는 거잖아.
어, 근데 왜 자꾸 나지? <laughs> 잠깐만. 아니, 미안해. 너한테 난다고 하기가 너무 <laughs> 못하겠는데. 뭐가. 아이씨.
아, 지...
아니, 이씨, 야! 아, 저리가 나 비 엄청 약한데 얼마나 참은 줄 알아? 와, 진짜. 그래서 어, 내가 아는 성증이 왜 이런 냄새가 나지?
아니 지영씨.
아, 그러니까 이것도 저 빨리 빨아줄게. <laughs> 내가 빨아줄게.
<laughs> 뭔 소리야?
지금 냄새가 너무 심해. 빨아줄게. 일로 와.
어, 또 오셨어요?
Hi.
네. 아, 이거 등이 나가가지고.
야, 불 끄고 해야지.
어, 아, 이거 좀 한번 잡아줘, 등. 근데 두 개 중에 하나가 나갔거든요, 지금. 아, 근데 이게 왜 나간지 모르겠네. 잠깐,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이게 하나만 나가고 하나가 들어와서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선생님 좀 전기 아세요?
아, 난 잘 모르지 이런 거 아예.
그러니까 제가 이게 뭐 때문인지 아예 모르니까 아 이거 원인을 찾아야 될 것 같긴 하는데 오, 뭐 때문이지?
야,
뭐 갈아본 적이 없으니까 저도.
어, 야 근데 희근이 무슨 냄새 나지 않냐?
에? 아니 아니요. 무슨 냄새?
뭐 음식 안 먹고 한꺼번에 들어가야 되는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좀 상체 낮춰서.
어,
그러니까 이, 이거를 내가 갈 테니까 선생님 꽉 잡아줘요. 빼야 되니까.
어, 어,
오케이? 아, 꽉, 꽉, 꽉 잡아, 꽉 잡아.
어,
이거랑 어 좀 무섭기도 하다. 다음에 할까 그냥?
어. 내가 할게.
왜 그래 표정이?
아, 속이 너무 안 좋아서.
속이 안 좋아요?
너 어디 갔다 왔어?
아니.
그래?
근데 뭐 냄새 나지 않아요?
그치, 나간 냄새가 나는 것 같긴 하지.
선생님 못 빨았어요?
어, 나 여기 새 옷이라.
아, 뭐 식초 냄새 나는데?
내 거야? 아닌데?
이 냄새야.
내 냄새야?
어, 어 저는 아예 빨았어. 나 맡아봐봐. 안 나. 난 아예 안, 안 나.
어, 코에 묻었어, 뭐가.
왜요, 왜요? 잠깐만. 아니, 진짜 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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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 안 나.
엄마가 빨아준 건데?
아, 냄새 안 나, 안 나.
아니, 여기 난다니까.
아, 내 옷, 내 옷 냄새야, 내 옷 냄새.
어. 아니, 맡아봐. 나 진짜 안 나, 나는.
어, 알아, 알아. 냄새 안 나네. 너 이거 몰카지? 너 오늘 카메라 어디다 숨겨놨어? 어디 있어? 와, 저, 저기 뒤에 숨겨놨어. 아, 잠깐만. 너 누가 희극이실에서 이렇게 장난치래? 나가, 임마! 어, 나 근데 취두부야?
<laughs> 식초.
이게 식초야? 문제가 있는 식초인데 이거? 문제가 있는 것 같아. <laughs> 냄새가 여기까지 나.